이사야 쉰두 장 일. 평화의 좋은 소식. 신한장에서 회복된 하나님의 약속은 그의 백성을 향한 복음, 곧 좋은 소식으로 이어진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잠들었던 그의 백성들을 향해 다시 일어나라고 말씀하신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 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일 절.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이 절. 이 음성은 백성들의 외침 오십일 구 깨소서 깨소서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깨어서 그들을 주목하고 계셨고 이제 그들을 위한 역사를 시작하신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들도 그의 역사 가운데 함께 깨어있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삼 절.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사 절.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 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오 절 값없이 팔려갔다는 의미는 이 백성들에 대한 소유권을 그들을 압제하는 권세들이 가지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애굽이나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모두 동일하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시 자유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의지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그것을 통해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다시 깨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육 절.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칠 절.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팔 절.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구 절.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십 절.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로부터 파수꾼에게 전해지고 그들은 이 복음을 백성들에게 전하여 모든 사람들이 그 구원의 복된 소식을 함께 기뻐하며 노래하는 장면이다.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는 그의 백성들에게 큰 기쁨이 되고 온 세상에 하나님을 선포하는 일이 될 것이다. 그 새로운 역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거룩함을 요구하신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십일 절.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십이 절. 하나님의 역사 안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악한 것들로부터 떠나야 한다.
애굽을 탈출할 때에도 애굽의 모든 우상과 죄악된 문화를 버려야 했고 바벨론에서 돌아와서도 그들의 잘못된 습관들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찾아야 했다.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자들은 부정한 것을 떠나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구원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세상에 선포된 기쁨과 평화의 좋은 소식이 되었다. 우리 또한 그 복음을 듣고 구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었다. 그러나 그 복음의 혜택은 죄악된 삶의 자리를 떠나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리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어진다. 우리 모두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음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그 부름에 합당한 거룩한 삶의 자리를 만들어 가기를 소망한다. 오늘의 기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잠든 자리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죄악되고 부정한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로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주신 복음을 기뻐하며 우리도 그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전도자요 파수꾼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복음의 기쁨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